네, 교회 여러분, 5월 11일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9장 35절에서 38절 말씀 우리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35절부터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36절을 좀 살펴보려고 해요. 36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백성들을 바라보시면서 이와 같은 내면의 고백을 하셨다는 거죠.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그리고 그 이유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했기 때문이다. 그렇게 지금 마태가 설명을 부가해서 붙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어제 말씀한 바에 따르면은 이제 무리를 섬기셨다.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죠. 근데 거기에 한결같이 모든 이라는 말이 앞에 덧붙여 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모든 도시와 모든 마을에 그리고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 지금 그렇게 이제 본문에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모든 이들을 <clears throat> 차별이 없이 섬기신 주님께서 가지셨던 마음은 무엇이었냐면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셨던 거죠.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동정심이 가득한 마음으로 이제 백성들을 살펴보셨는데 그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그들이 단지 배고팠기 때문에, 질병 가운데 고생했기 때문에, 그들이 어떤 그 이방의 압제 가운데 고통당했기 때문에 라고 하는 단순한 어떤 현실적 이유라기보다는 본질적으로 어떤 삶의 방향을 잃고 방황하는 존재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현실적 삶을 이렇게 생각할 때 내가 왜 이렇게 힘든가, 내가 왜 이렇게 마음이 어려운가 할 때 재정적인 어려움 때문에, 직업의 문제 때문에, 건강의 문제 때문에, 자녀의 문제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이제 말하기 쉬운데, 사실은 그것은 우리 자신의 문제를 진단하는 어떤 한 가지의 어떤 방향성들인 것 뿐인 것이죠. 정말로 우리들의 문제는 뭐냐면 내 삶의 방향과 원칙이 부재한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아야 되는 것 그 자체가 고통인 것이에요. 내가 정말 믿음의 원칙이 있고 삶의 방향이 분명하다면 어떤 역경이 와도 해야 할 일이 분명합니다. 빨리 포기하든지 그 역경을 뛰어넘어서 내가 어쨌든 결과와 상관없이 어떠한 삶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배가 어떤 항구로 도달해야 된다는 어떤 분명한 좌표와 목적이 있다면 뭐 풍랑이 오든 어떤 어려움이 오든 방황할 이유가 없어요. 파도를 넘어서 해당하는 지역에 내가 찍은 좌표와 그 항구에 도달하려는 노력을 해야 될 뿐인 것이지 그 자체가 방황은 아니거든요. 어쨌든 오늘 예수님께서 보실 때 백성들은 삶의 방향성이 없는 그리고 방황하는 그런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가 정말로 우리에게 정말 요청되는 건 뭐냐면 어떤 역경과 고난을 뛰어넘을 수 있는 수단이 필요한 게 아니고 질병을 고칠 수 있는 어떤 예수님의 능력, 뭐 배고픔을 면하게 하는 예수님의 은혜, 이런 것들이 사실상 본질적인 목표가 아니고 내가 정말로 이 고난을 헤쳐나갈 이유를 분명히 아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내가 그 목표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 나가고 있을 때 우리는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의 삶은 더 이상 고난이 있다고 해도 방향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은 바른 방향과 목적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의미 있는 생애로 바뀌게 될 것이에요. 결국 우리의 삶을 가치 있게 하는 것은 목표고요, 방향성이라는 점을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생각을 하신 이유 중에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백성들이 이와 같이 삶의 방향성을 잃고 방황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어떤 요소가 있었는데 그것은 백성의 잘못된 지도자들의 문제예요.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이 어떤 방향성과 목적이 없이 어떤 권위자나 주권자의 생존과 만족을 위한 수단으로 전락하고 만다면 그것은 더 이상 의미 있는 인생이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아마도 예수님 당시의 상황도 그와 같았을 것이에요. 로마의 총독은 물론 소위 백성의 지도자라고 목자라고 생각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이 제사장들의 삶은 전혀 백성들에게 그와 같은 삶의 바른 목적과 바른 존재의식을 가지고 이끌어주는 어떤 지도자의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바라보실 때 백성들은 결국 삶의 방향도 목표도 알지 못한 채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수탈당하고 고통받는 백성의 지도자들의 만족과 어떤 저들의 생존을 위한 수단으로 전락한 고통받는 삶이었다고 예수님은 그렇게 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는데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 거기 고생하며 기진하였다라는 뜻은 괴롭힘을 당하는 가운데 무기력하게 버려졌다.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은 뭐예요?
민족이 민족의 이름을 잃고 고통받으면서 삶의 목적과 방향성을 이런 것은 물론 백성의 지도자라고 하는 자들이 백성들을 바르게 인도하지 못하고 목자로서 역할을 감당하지 않고 그들을 자신의 생존과 만족과 번영을 위한 수단으로 완전히 전락시켜버린 이와 같은 상황 때문에 예수님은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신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지금 인식하셨냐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하고 있다. 오늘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가운데 해결해야 될 두 가지 문제가 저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성경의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는 인생의 바른 목적과 바른 목표를 회복해야 돼요. 그것이 없이 내 삶에 필요한 생존의 어떤 필요들을 쉬운 방법으로 쟁취하고 성취할 것으로 여기는 그와 같은 경건, 그 의미가 없습니다. 그것이 기도가 됐든 충성이 됐든 어떤 삶이 됐든 결국은 내 삶의 현실적 필요를 채우는 수단은 결코 경건의 목적은 아니에요. 우리의 삶의 목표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정말 인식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살아가는 보다 근본적인 의미들을 회복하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두 번째는 오늘 이 땅의 모든 공동체들이 정말로 그와 같은 목표를 향해서 매진할 수 있도록 바른 리더십을 가지고 함께 서로를 이끌고 세워주는 그와 같은 공동체가 되는 것이야말로 바른 성도와 교회를 회복하는 중요한 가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말씀을 보다 더 정말 깊이 있게 이해하고 묵상하는 일들이 필요하고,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정말로 함께 서로 믿음 안에서 이끌어주는 바른 리더십을 회복해야 될 일이 분명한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제 여기 목자 없는 양 36절에 이렇게 표현된 이 표현은 사실 중의적인 의미예요. 이게 현실, 예수님의 당대 현실에도 백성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불쌍했다고 이제 표현할 수 있지만, 이 목자와 양의 개념 안에서 지금 오늘 마태가 이제 인용한 성경 말씀은 사실은 에스겔서 34장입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이스라엘의 패망의 원인을 지금 여기 진단한 내용이 에스겔 34장에 나오거든요. 근데 그 원인은 뭐냐면 거짓 목자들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거짓 선지자들과 이스라엘의 거짓된 백성 리더십 왕들 때문인 거죠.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는 에스겔 34장에서 종말의 때에 이스라엘을 위한 참된 목자를 보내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거기 이제 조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에스겔서 34장 8절에서 16절에 보면 거기 이렇게 진단을 해요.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 양떼가 노략거리가 되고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된 것은 목자가 없기 때문이라.
내 목자들이 내 양을 찾지 아니하고 자기만 먹이고 내 양떼를 먹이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찐 자와 강한 자는 내가 없애고 정의대로 그것을 먹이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의 포지션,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하시는 예수님의 어떤 삶의 모습, 연약한 자들을 향해서 행하시는 삶의 모습이 딱 요 케이스하고 일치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참 목자로 지금 계시하고 계신 거죠. 계속해서 에스겔서 34장 22절과 24절에도 보면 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므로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23절입니다. 여기 중요한데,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네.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님께서 이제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면서 목자 없는 양과 같이 유리방황함이라 기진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던 거는 이 예수님 당시의 사회상이 이 패망 직전의 이스라엘과 전혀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이제 동정심을 깊이 느끼셨던 것이고요. 자신이야말로, 예수님 당신이야말로 에스겔 34장에 예언된 참된 목자로 오신 메시아라는 사실을 보다 더 강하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2장 6절에도 보면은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의 목자가 되리라, 이렇게 이제 천사의 이제 예고가 나오는데, 오늘 이와 같은 상황 속에 예수님께서 지금 사역하셨다는 점을 마태는 분명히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 안에서 깊이 묵상해야 될 것, 제가 한 두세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신앙생활 하면서 여러분 당장 내 삶의 어떤 필요를 해결할 수단으로서 경건을 그렇게만 생각하지 마시라는 것이에요. 뭐 우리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하고 또 제가 설교도 하고 뭐 함께 대화도 나누지만 그러면서 점점 더 삶의 어떤 목표랄까 지향점이 선명하게 보이는 것이야말로 은혜입니다. 아, 어떻게 살아야 되겠구나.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떤 태도로 내가 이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바른 믿음의 자세를 가져야 되겠구나. 그런 바른 목표의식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삶의 방향성이 분명해야 됩니다. 나는 뭐 이 땅에 뭐 권력을 지향한다든지 뭐 이 땅의 부요함을 지향한다든지 그것이 때로는 필요할 수 있지만 최종적 목표가 된다는 거는 사실 좀 생각할 필요가 있지요.
우리가 삶의 방향성을 정말 분명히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내가 유일하게 섬기는 주인이 누구인지를 여러분들이 정말 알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목자 없는 양이라고 말했을 때 분명히 백성의 지도자들의 문제도 있었지만 사실 백성들의 문제도 있거든요. 마태복음을 계속해서 읽어보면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라서 모이기는 하지만 정말로 제자가 되기에는 너무나도 힘든 부분들이 있어요. 오병이어도 그렇고 병 고치실 때도 그렇고 예수님에 대해서 정말 신기한 이적을 베푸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곤 하지만은 뭐 앞에 10가지 이적 사건에도 보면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 떠나달라고 이렇게 말했던 것들이 결국은 백성들이고요. 예수님을 따라서 잠시 모이긴 하지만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방향성을 가지진 못해요. 예수님에게 이끌리긴 하지만 더 이상 헌신하지는 못해요. 제자들도 그렇고. 그리고 더 웃긴 거는 이 거짓 목자들에게 피해를 당하고 제사장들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수탈을 당하면서도 전혀 대항하지 못하고 그들의 악한 의도에서 벗어나서 자유하지 못해요. 결국 마지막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친 것도 유대인들이거든요. 그런 점에서 오늘 우리의 모습과 너무나도 유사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사야서 53장 6절도 굉장히 형식적으로 읽는 것 같아요. 저는. 거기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갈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켜주셨도다. 그러면서 감동하지만 감동만 한 이야기는 아니에요. 여전히 우리는 제 갈 길로 가는 사람들, 복음에 이끌려서 믿음의 자리에 서 있지만 여전히 거기서 한 발자국도 더 이상 어떠한 결단의 자리로 나가지 못하는 사람들, 세상과 주님 사이에서 갈등하면서 사실상 주님을 목자라고 말은 하나 예수님을 목자로서 따르지는 못하는 자들, 세상을 탄식하면서도 여전히 세상 기웃거리면서 거기 뭔가 더 좋은 것이 있을 것처럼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결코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처럼 연민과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를 바라보는 그 눈길에서 어떠한 위로도 받을 수 없는 그와 같은 끊어진 관계 속에 살아가는 존재라는 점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믿음으로 서야 되고요. 그 믿음으로 서는 첫 번째 단초는 예수님을 목자로 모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섬기고 따라갈 때 우리는 인생의 바른 목표와 바른 방향성을 가지고 살게 되면서 이 땅에서 닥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오히려 굳은 신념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긍정하며 살아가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그 마태가 가지고 있는 이 요약문이 사실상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와 같은 데 있습니다. 이전까지의 이적 가르침을 해석하는 어떤 표준적 지침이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그와 같은 마음으로, 그와 같은 사랑으로 함께 계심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위로를 받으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인생의 바른 지향점을 회복하고 주님을 주인으로 따름으로써 주님과 더불어서 복된 삶 온전히 회복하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시 한번 예수님의 심정을 전하는 마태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삶을 향해 여전히 그와 같은 긍휼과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를 바라보실 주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긍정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고난받고 고통받을 때 혼자가 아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백성들의 기진하고 버려짐을 인하여서 오히려 더욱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가까이 하셨던 주님께서 여전히 우리의 삶에 그러하실 것 우리가 확신하면서 우리가 더욱 주님을 나의 목자로 주인으로 왕으로 온전히 섬기며 순종하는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참다운 목표를, 방향성을 회복하고 의미 있는 삶으로 우리의 한 평생 이 삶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헌신하여 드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함께 모여서 공동체를 이룰 때 이와 같은 선한 믿음들을 서로 격려하고 이 선한 일을 권하며 이것으로 함께 이웃들과 나눌 수 있는 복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다시금 이 심지곧은 믿음을 주셔서 교회 안에서나 가정에서나 세상에서나 한결같은 태도로 살아가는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회복하고 그로 인하여서 마음속에 주시는 위로와 은총을 누리는 믿음의 자녀들이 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더불어서 복된 날 보내시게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